Cold hands.
I like to say we gave it a try, but that's a lie, that's a lie. 구독자님들, 저 고민이 있어요. 제가 지금 가게 운영한 지 세 달 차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제 그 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되게 조그만한 오븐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어, 오븐부터 업그레이드를 해야겠다. 돈을 모아서 오븐부터 업그레이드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계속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어, 그러다 보니까 캔메이커라고 아세요 혹시? 캔메이커가 자꾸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만약에 배달을 하게 된다면 캔메이커를 이용해서 캔으로 배달하면 좋지 않을까 하고 가격대를 찾아봤는데 캔메이커에 드는 가격이랑 오븐을 사는데 드는 가격이랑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당연히 오븐을 먼저 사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캔메이커를 먼저 사서 배달을 먼저 시작해서 이제 수익을 좀 올리고 그 수익으로 오븐을 업그레이드 시킬까. 어, 아, 지금 쓰는 오븐도 어, 그냥 간단한 구운 과자 정도는 커버를 칠 수 있어서 아니면 어, 원래 생각했던 것처럼 오븐을 먼저 업그레이드 시키고 디저트들을 좀 더 많은 종류를 한 다음에 어차피 배달을 시작을 해도 캔메이커 안 사용하시는 가게들도 많잖아요. 랩 씌워가지고 배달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배달 건수가 좀 많아지면 그 수익으로 또 캔메이커를 살까. 지금 당장 살 생각은 아니어서 돈을 좀 모으고 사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고민이에요. 오븐부터 업그레이드를 시킬지 아니면 캔메이커부터 할지. 처음에는 어, 돈을 많이 안 벌어도 괜찮으니까 그냥 여유로운 카페를 하고 싶다, 내가 좋아하는 어, 것들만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장사를 하다 보니까 그냥 내가 하는 이 모든 수고가 그래도 플러스는 돼야 되잖아요. 지금은 고스란히 버는 게 다 가게 지출이나 이런 걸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뭔가 제가 개인적으로 얻어가는 거, 제 순수익 이런 게 없어가지고 조금 더 매출이 잘 나오는 쪽으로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고민돼요. 아, 오븐을 먼저 업그레이드 시킬지 캔메이커를 먼저 살지. 사실 지금 마음은 육 대 사로 캔메이커를 먼저 살... 아, 그것도 아닌데? 좀 퀄리티 있는 디저트들을 더 많이 만들고 나서 입소문이 타면 그때 배달을 하는 게 맞을까요? 근데 배달을 해서도 입소문이 날 수 있는 거니까 그냥 배달하지 말까요? 제가 지금 배달 시스템도 아예 모르는 상태거든요. 뭐 수수료라든지 아니면 뭐 배달할 때 뭐 제가 따로 들어야 되는 비용이 있는 건지 그런 거를 아직 알아보지는 않아서. 음, 구독자님들의 생각은 어때요? 혹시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개인 카페 하신 선배님들이 계시다면 저에게도 꿀팁을 좀 알려주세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캔메이커를 샀는데 배달 건수가 그렇게 많지 않으면 또 뭔가 산 게 낭비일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또 반대로 오븐을 업그레이드 시켰는데 그만큼 매장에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없으면 어쨌든 버리게 되는 건 다 똑같잖아요. 어제 남자친구랑도 이 얘기를 했는데 일단 저랑 남자친구는 캔메이커를 먼저 사서 커피 배달 수요가 늘고 있는 추세니까, 근데 꼭 굳이 배달하려면 캔메이커가 필요할까? 근데 캔메이커가 있으면 그래도 조금 퀄리티 있는 배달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아, 그래서 너무 고민이에요. 그것 때문에 지금 계속 고민하느라고 그렇습니다. <laughs> 구독자님들 생각은 어떤가요? 어떻게 할까요? <laughs> 진짜 웃긴 게 지금 당장 살 것도 아닌데 그렇습니다.
아니면 아예 캔메이커도 오븐도 둘 다 안 사고 배달부터 시작을 할까요? 굳이 캔메이커 없이도 배달을 할 수 있고 오븐 없이도 배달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배달부터 시작을 하고 배달 수요를 보고 결정을 할까요? 모르겠다. <laughs> 모르겠다. 모르겠다. 혹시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저 좀 도와주세요. <laughs> 마들렌 포장을 다 해서 포장대로 두고 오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나갈까 생각하고 있어요. 더치 큐브 라떼. 근데 생각보다 컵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음. 이런 컵들이 길이는 짧아도 옆으로 생각보다 되게 넓거든요. 그래서 양은 괜찮은 것 같은데 농도도 저는 지금 딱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안에 요 더치 얘네가 다 녹으면 또 얼마나 진해질지 일단은 요거를 다 녹여서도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다 녹을 때까지 옆에다가 잠깐 치워둘게요. 디저트 담는 것도 찍고 싶었는데 카메라 배터리가 다 나가가지고 못 찍었어요. 음, 엄청 많이 진해질 줄 알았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맛있다. 네, 감사합니다. 로어파입니다.
눈보라를 일으켜 이 파도에 나는 좋아해.